안녕하세요. 이현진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내가 무엇이 있다라고 하는 일종의 소유 표현을 배워봤는데요. 오늘은 똑같은 동사 有자를 이용해서 어디에 무엇이 있다라는 표현을 배워볼 겁니다. 여기에 차가 한 대 있어요. 어떻게 말할까요? 这儿有一辆车.这儿有一辆车. 아, 우리 车자도 배웠고 这도 배웠는데 오늘 뭔가 단어가 조금 복잡해 보이나요? 오늘 내용을 통해서 한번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본 구조를 익혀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여기에 차가 한 대 있어요. 여기에 차가 한 대 있어요. 어떻게 말할 거냐면요. 있어요라는 동사를 먼저 배치를 할게요. 요, 있어요. 있는데 무엇이 있다고요? 차가 있죠. 차가 있는데 차, 차에 대해서 오늘은 좀 꾸며주는 말을 하나 추가를 해봤어요. 그래서 좀 복잡해 보였을 거예요. 차가 한 대 있어요 라고 한다면 우리나라 말로는 차가 한 대 있어요. 자연스럽죠. 그죠? 근데 중국어에서는 한 대의 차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어떻게? 一辆车 읽어볼까요? 한 대의 차, 一辆车. 이는 분명히 숫자일 것이고 辆은 양사라고 하는데요. 이 양사라는 게 중국어에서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예요. 우리는 사실은 한 대, 두 대, 한 개, 두 개, 개, 대, 뭐 몇 장 이런 식의 양사가 있기는 하지만 많이 발달을 해 있지는 않거든요. 근데 중국어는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양사가 발달한 언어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오늘 양사 표현도 더불어서 함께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있어요, 有, 차가 车, 근데 한 대의 차, 一辆车,有一辆车 됐으면 여기에라는 표현 这儿 붙여보겠습니다. 읽어볼까요? 这儿有一辆车，这儿有一辆车. 좋습니다. 자, 여기에라는 표현 대신에 우린 또 저기에라는 표현도 함께 익혀볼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차가 한 대 있어요 할 때 차가 한 대, 한 대의 차 대신에 또 두 사람, 사람 두 명, 두 명의 사람. 우리나라 말로는 그냥 두 사람이라고 하는 게 편해요. 두 사람 보세요. 양사가 있나요? 없어요. 없고 그냥 두 사람. 양사 없이 표현하지만 우리는 중국어에서는 이 반드시 양사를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오늘 조금 익숙해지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요. 책 두 권, 얘는 양사가 있네요. 권, 책 두 권, 종이 한 장, 옷 한 벌, 책상 하나 등등 양사와 관련된 표현들, 그 양사와 결합하는 명사들, 그 조합들이 정해져 있어요. 그 조합들을 함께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에 저기에 라는 표현인데요. 여기 저기 할 때 많이 봤던 글자가 나왔죠. 这那 이것 저것이에요. 거기에 얼만 붙여주면 장소 표현, 여기라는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这儿 읽어볼까요? 这儿, 얼 발음으로 끝나죠. 그죠? 这儿 하면 여기에 라는 뜻이 됩니다. 그 다음에 나에 어를 붙이면 어떻게 읽을까요? 那儿,那儿 하고 읽으면서 저기에 라는 뜻을 지시하게 됩니다. 자, 병음 잠깐 보실게요. 얼자는 혼자서 쓰였을 땐 E, R 다 쓰지만 앞에 단어에 붙여서 쓰게 되면 R, 알파벳 R 한 글자만 남게 된다고 했어요. 그죠? 这儿,那儿 읽을 때만 얼화 발음을 익혀주시면 되시고 병음으로는 한 글자예요. 중국어로는 두 글자지만 주의하시고요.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오늘은 숫자를 한번 배워볼 거예요. 숫자를 배워볼 텐데 뭔가 되게 많아 보이지만 사실은 우리 어, 한국에서도 한자를 이용해서 숫자를 말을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무의식 중에. 어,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에 해당하는 한자가 있어요. 어, 그래서 한번 일부터 십까지 먼저 읽어보실게요. 그 다음에 제가 그 다음, 그보다 큰 숫자 읽는 법을 또 알려드릴게요. 한번 읽어봅시다. 숫자 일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이, 이, 알, 알, 숫자 이, 알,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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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 오는 많이 내려가요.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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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육, 칠, 칠, 빠, 빠 유지하는 소리, 九, 九 많이 떨어지는 소리, 숫자 구예요. 주의하세요. 구. 그 다음에 시, 이성 생각보다 올라가요. 시 연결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부터 십까지 열심히 따라하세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좋습니다. 일부터 십까지를 무한반복 오늘 계속 하루 종일 연습을 입에 달고 어, 사시고요. 십일부터는 간단해요. 십에 해당하는 십 데리고 오고요. 일에 해당하는 이 데리고 오면 십이, 십일이 돼요. 십이는 십이. 이십은 그럼 뭘까요? 이십. 이십이는 뭘까요? 이십이. 이런 식으로 똑같은 그 한자를, 그 중국어에 해당하는 숫자를 데리고 오면 한국말과 똑같아요. 똑같이 칠십칠이면 그러면 뭘까요? 칠십칠. 구십구는 구십구. 이런 식으로 바뀌어서 읽으면 되는데 단 한 가지 주의사항은 숫자 백을 말할 때 우리는 그냥 백이라고 하는데 중국 사람들은 앞에 일자를 꼭 붙여줘요. 그래서 어떻게?
一百 오늘 여기까지 배워보고요. 또 한 가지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고 넘어갈 텐데요. 숫자 이는 분명 이라고 했지만 우리가 아까 사람 두 사람, 두 사람이라고 표현하듯이 이 사람이라고 안 하잖아요. 그죠? 그 중국어에 둘에 해당하는 그 표현이 따로 있어요. 제 밑에 노란 색깔 표시 한번 보세요. 两이라고 읽을 텐데요. 两 숫자 둘을 나타낼 때는 两. 그래서 어, 특별히 얘는 언제 쓰이나요? 양사 앞에서는 무조건 两이라고 읽으시면 돼요. 이십이 할 때는 해당이 안 돼요. 숫자 일의 자릿수 이만 해당합니다. 两, 两 양사 앞에서는 뒤에서 또 연습해 볼게요. 그 다음에 우리 양사를 한번 그럼 배워볼게요. 양사라고 하는 말이 좀 익숙하지 않은가? 양을 세는 어, 단어라고 해서 양사라는 표현을 써요. 그래서 첫 번째로 辆이라고 하는 양사를 배워볼 텐데요. 차, 자동차나 자전거를 세는 우리나라 말에 해당하는 무슨 한 대, 두 대 이 정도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차 한 대를 어떻게 말할 거냐면 한국말로는 자연스럽게 차 한 대, 자전거 두 대 이렇게 말을 하지만 중국어에서는 한 대의 차, 두 대의 자전거 이 어순입니다. 이것도 익숙, 어, 이, 이게 우리나라 말로는 자연스럽진 않지만 어, 특별히 또 거부감이 있는 그 어순은 아닐 거예요. 한 대의 차, 영어에서도 그런 식으로 말을 하기 때문에. 자, 여기 밑에 보시면 한 대의 차, 그럼 어떻게 말을 할까요? 병음하고 같이 보세요. 一辆车,一辆车, 한 대의 차, 차 한 대, 한 대의 차, 一辆车 하고 읽을 텐데 선생님 숫자 이, 이, 일 기억나세요? 성조 변화 있었는데 자, 한번 짚어보고 넘어갈게요. 우리가 했었던 건데 숫자 일 같은 경우는 본래 자기의 성조는 일성이에요. 그래서 아까 연습할 때도 이 하고 읽었었죠. 하지만 일, 이, 삼성 앞에서는 사성으로 바뀔 거고요. 사성 앞에서는 이성, 사성, 이성으로 바뀔 거예요. 그래서 요걸 적용을 하셔서 양사를 읽으셔야 돼요. 자, 돌아와서 그렇다면 辆이라고 하는 사성 앞에 쓰였으니까 이가 사성으로 읽히겠죠? 예, 이성으로 읽히겠죠? 一辆 요렇게요. 그래서 一辆车 이성, 이성으로 바뀌어요. 뒤에 사성 앞에서는 一辆车 좋습니다. 자전거 두 대. 또 한 포인트 또 나오네요. 두 대라고 할 때는 R 안 쓴다고 했어요. 뭐라고요? 两,两辆自行车. 자, 함께 읽어볼게요. 两辆自行车. 자, 숫자 일 변조하고 이 两이라는 표현을 잘 숙지를 하시면 이 양사 표현은 이제 양사만 익히시면 되세요. 자, 그 다음 넘어가 볼게요. 자, 아주 많이 쓰이는 양사인데요. 그 경성이네요. 원래 사성인데 얘가 가장 많이 보편적으로 쓰이다 보니까 약화가 됐어요. 그래서 그냥 경성으로 끄 하고 읽을 텐데요. 얘 같은 경우는 사실은 양사를 모르겠다. 아, 중국어에 양사가 너무 많아서 못, 모르겠다 했을 때 그냥 거자 넣어도 어느 정도 어, 문제 없이 통할 겁니다. 이 가장 보편적인 양사 个를 한번 넣어서 두 사람 읽어보면 어떻게 R 아니고 两个人, 两个人 사과 한 개, 一个一个苹果. 자, 이 수, 어, 이성으로 바뀌었죠. 그죠? 个가 원래 사성이라는 말씀을 드린 이유가, 자, 이, 어, 원래 사성이라는 것을 감안하고 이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一个,一个, 숫자 일은 一个 이렇게 이성으로 바뀐다는 거. 요거 많이 쓰일까 안 쓰일까요? 많이 쓰여요. 입에 붙이세요. 一个,一个,一个, 한 개, 一个 좋습니다. 사과 한 개, 한 개의 사과, 一个苹果 좋습니다. 자, 책을 세는 양사 또 따로 있어요. 本,本 하고 읽을 거예요. 벤 아니에요. 本 하고 읽을 텐데 한 권의 책, 책 한 권. 중국어로 어떻게 할까요? 한 권의 책, 一本书, 한 권의 책, 一本书. 사전도 책에 해당하겠죠. 사전, 词典이라고 하는데 두 권의 사전 어떻게 말할까요? 两本, 两 이성으로 바뀌었죠. 그죠? 삼성, 삼성이기 때문에 两本词典,两本词典 좋습니다. 또 양사 좀 더 배워볼 텐데요. 张이라고 하는, 张이라고 하는 이 양사 같은 경우는 사실은 표현을 보면 좀 애매하게 들릴 수 있어요. 넓고 평평한 표면을 가진 것을 세는 양사. 뭐라고요, 선생님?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나요? 밑에 한번 내용 보세요. 종이, 침대, 책상. 사실 우리 머릿속에 있는 분류 체계로는 얘네들을 하나로 분류를 하기가 어려워요. 다 가구도 아닌 것이 뭐지? 이미지예요. 넓고 평평하다는 이미지에 의해서 张이라고 하는 양사를 같이 부여를 받은 거예요. 좀 신기하죠, 그죠? 우리나라에는 어, 있을 수 없는 일일 것 같은데 중국어의 한자는 이렇게 좀 이미지를 중요시하는 특징도 있습니다. 그래서 넓고 평평한 표면을 가진 종이, 침대, 책상에 张자를 넣어서 한번 연습을 해보면 종이 한 장, 그러면 한 장의 종이 어떻게 말할까요? 一张纸,一张纸 종이 한 장입니다. 침대 하나 어떻게 말할까요? 한, 한, 우리는 이게 양사가 없네요. 안타깝게 하나의 침대. 一张床,一张床. 보세요. 우리는 양사가 이렇게 없어요. 침대에 양사가 있나요? 침대 세 봤자 우리는 하나, 둘 이렇게 셀 거예요. 一张床. 중국어에는 전용 양사 张이라는 게 있습니다. 책상도 넓고 평평한 표면을 가지죠. 一张桌子,一张桌子. 책상 하나 이렇게 말할게요. 그 다음에 옷, 일을 세는 양사로는 件이라는 게 있어요. 이 件 같은 경우는 우리 사건 할 때 그 건자인데요. 옷 한 벌을 어, 이 件을 쓸 거고요. 일 하나도 件을 쓸 거예요. 음, 그래서 옷 한 벌은 한 벌의 옷 어떻게 말할까요? 一件衣服, 一件衣服. 이 변조 유의하시고요. 一件衣服. 그 다음에 일 하나는 일, 지난 시간에 배웠죠? 事인데 하나의 일, 한 건의 일, 一件事 이렇게 익힐게요. 익힐게요. 넘어가면 재료를 우리 양사가 아직 두 개 정도 더 남았어요. 조금만 힘내세요. 条 같은 경우는 길고 가느다란 것을 세는 양사예요. 그래서 길이라든지 강이라든지 허리띠라, 허리띠라든지 이런 것, 길고 가는 것들에 이 条를 쓸 텐데 오늘 길과 강으로 연습을 해볼게요. 길은 중국어로 路라고 읽는데 한 갈래의 길, 하나의 길, 一条路,一条路. 그다음에 강 한 줄기, 한 줄기의 강, 一条河,一条河 이렇게 연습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양사 块 자 보실 텐데요. 이 块 같은 경우는 돈을 셀 때도 나오게 될 거예요. 근데 돈을 셀 때랑 또 별개의 문제로 덩어리, 조각을 세는 양사로도 쓰입니다. 한 덩어리, 한 조각 이런 의미로 돌이라든지 케이크, 고기 뭐 이런 것들에 쓸 수 있겠죠. 오늘은 케이크와 고기로 연습을 해볼게요. 케이크 같은 경우는 중국어로 蛋糕라고 읽습니다. 蛋糕라고 읽는 이 케이크 앞에다가 어, 양, 수사와 양사, 숫자와 양사가 나오겠죠. 一块, 한 덩어리, 한 조각, 一块蛋糕,一块蛋糕. 고기 한 덩어리 어떻게 말할까요? 肉 앞에 한 덩어리 一块,一块肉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자, 오늘 좀 양사가 많은데요. 그래도 오, 어, 여러분 오늘 이 양사 몇 개만 익히시면 꽤 많이 쓰이는 양사들을 제법 섭렵을 하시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지화면 해놓으시고 좀 익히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습니다. 자, 이제 조립을 한번 해볼 텐데요. 자, 여기에 두 사람이 있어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 두 사람이 있어. 있어, 두 사람이. 자, 기억나세요? 여기에 두 사람이 있어. 있다 동사 먼저 배치를 해보겠습니다. 有 있어. 사람이 있죠? 人,有人,有人 사람이 있어. 이, 이것만으로도 문장은 성립이 되지만 두 사람이라는 정보를 더 주고 싶어요. 그랬을 때 두 명의 사람 어떻게 말할까요? 两个人有两个人,有两个人 두 사람이 있습니다. 여기에 표현 기억나시나요? 这儿有两个人. 자, 읽어보세요. 这儿有两个人,这儿有两个人. 좋습니다. 하나 더 연습해 볼게요. 저기에, 여기 아니고요. 저기에 자전거가 있는데 자전거에 또 정보를 추가를 했어요. 다섯 대가 있어요. 다섯 대의 자전거 머릿속에 만들어 보시고요. 입으로도 만들어 보세요. 다섯 대의 자전거. 자, 해보겠습니다. 있다. 동사 먼저 배치해 볼게요. 有. 자전거 뭐였죠? 自行车인데 요 앞에 다섯 대 들어간다고 했어요. 그죠? 어떻게 다섯 대 어떻게 말할까요?
五辆自行车,五辆自行车. 다섯 대의 자전거. 자전거 다섯 대가 있어. 有五辆自行车. 저기에 어떻게 말했죠? 那에 얼화시켜서 어떻게? 那儿有五辆自行车.那儿有五辆自行车. 좋습니다. 자, 이제 전환 훈련 해볼 텐데요. 양사 부분 아직까지 숙지 안 되신 분들은 양사 좀 숙지하고 넘어오세요. 자, 숙지 되신 분들에 한해서 여기에 길 하나가 있어. 어떻게 말할까요? 이따 동사 이 여자 모두 이용할 거예요. 있어, 길 하나가. 여기에 길 하나가 있어. 어떻게 말할까요? 这儿有一条路.这儿有一条路.一条路, 路의 양사 条였어요. 기억나시나요? 这儿有一条路. 한국어로 바로 번역을 해보세요. 여기에 있어 길 하나가. 여기 길 하나가 있네. 这儿有一条路. 좋습니다. 저기에 저기에 사과 두 개가 있어. 두 개의 사과 만드세요. 두 개의 사과 어떻게 만들까요? 개. 많이 쓰인다고 했던 거 个,两个,二个 아니에요. 两个,两个苹果. 자, 那儿有两个苹果. 같이 소리 냅시다. 那儿有两个苹果.那儿有两个苹果. 자, 한국어로 또 번역. 那儿有两个苹果. 저기에 있어요. 두 개의 사과가. 저기 사과 두 개 있어요. 됐나요? 그 다음 넘어가 볼게요. 저기에 책상 세 개가 있어요. 선생님은 세 개라고 했지만 여러분 머릿속에는 책상 넓고 평평한 거 양사 张이 떠올라야 됩니다. 张. 그래서 세 개, 三张. 책상 세 개, 三张桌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기에 책상 세 개가 있어. 那儿有三张桌子.那儿有三张桌子. 한국어로 번역해 볼까요? 저기에 있어 세 개의 책상이. 자, 저기 책상 세 개가 있어. 那儿有三张桌子. 자, 여기에 침대 하나가 있어. 어떻게 말할까요? 여기고요. 있고요. 침대 하나, 침대 하나, 一张床. 좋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这儿有一张床.这儿有一张床.一张床. 좋습니다. 한국어로 바로 바꿔보세요. 여기에 있어요. 침대 하나가. 여기 침대 하나가 있어요. 한국어랑 일 대일로 대응이 안 돼서 좀 답답하실 수 있어요. 침대 양사 없거든요, 우리는. 음, 그렇기 때문에 一张床 입에 통째로 붙이시는 게 사실은 훨씬 좋은 방법 같아요. 한 책상 하나, 침대 하나 이렇게 张자를 붙여서 一张桌子,一张床 이런 식으로 함께 연상될 수 있도록 연습하면 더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기에 책 일곱 권이 있어. 책 세는 양사 뭐라고 했죠? 本 기억나나요? 일곱 권, 좀 큰 수 넣어봤는데요. 七本,七本. 책은 书 좋습니다. 다 알려드렸어요. 말씀해보세요. 여기에 있어 일곱 권의 책이. 这儿有七本书。这儿有七本书. 좋습니다. 소리를 내보세요. 这儿有七本书. 한국어로 바로, 바로 바꿔보세요. 이곳에는, 여기에는 있어요. 일곱 권의 책이. 여기 책 일곱 권이 있어요. 这儿有七本书. 좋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감사합니다.